남성 호르몬의 제왕이 되고 싶어서 혹시 오늘도 억지로 비싼 굴을 찾아 드시고 계신가요? 충격적인 진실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그것은 여러분의 돈과 시간을 낭비하는 가장 비효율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잘못된 섭취는 오히려 체내 독소를 쌓아 여러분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위험한 선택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말씀드릴 이 천 원의 기적과도 같은 식재료를 알게 되신다면 더 이상 비린내를 참아가며 굴을 드시지 않아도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 매일 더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몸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저 김서연 박사가 여러분의 건강 지도를 바꿔드리겠습니다. 흔히 우리는 정력의 상징으로 카사노바를 떠올리고 그가 매일 아침 생굴을 쉰 개씩 먹었다는 일화를 마치 전설처럼 신봉하곤 합니다. 물론 영양학적으로 볼 때 굴이 바다의 우유라 불릴 만큼 훌륭한 식품이라는 점에는 그 누구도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의 관점에서 카사노바의 식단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굴이라는 껍데기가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핵심 성분인 아연이라는 미네랄의 존재 이유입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생산하는 공장의 핵심 연료이자 스위치 역할을 하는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우리 몸을 하나의 거대한 자동차 공장이라고 가정해 본다면 테스토스테론은 완성된 최고급 스포츠카입니다. 이 스포츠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수만 가지 부품이 필요하지만 엔진을 점화시키는 스파크 플러그가 바로 아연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아무리 공장 설비가 좋고 다른 부품이 많아도 이 스파크 플러그가 없으면 자동차는 단 한 대도 완성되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체내 아연 농도가 떨어지면 남성 호르몬 수치가 즉각적으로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는 수없이 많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필수적인 아연을 얻기 위해 선택하는 방식이 지나치게 굴에만 의존하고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카사노바처럼 매일 굴을 쉰 개씩 먹으려면 엄청난 비용이 드는 것은 둘째치고 매일 신선한 굴을 구하는 것 자체가 현대인에게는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게다가 최근 해양 오염 이슈로 인해 굴 내장에 축적된 중금속이나 노로바이러스의 위험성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건강해지기 위해 먹은 음식이 오히려 몸속에 수은이나 납 같은 중금속을 축적시킨다면 그것은 정력을 얻으려다 건강 전체를 잃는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또한 굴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이 과다 섭취할 경우 심각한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영양 흡수는커녕 탈수로 인해 오히려 기력이 쇠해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어디서 그 귀중한 아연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섭취해야 할까요? 답은 바다 깊은 곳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쉽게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씨앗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고자 하는 호박씨가 그 주인공입니다. 아마 호박씨라고 하면 심심풀이 간식 정도로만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영양학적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호박씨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자연이 선물한 가장 완벽한 천연 남성 호르몬 부스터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같은 무게 대비 아연 함량을 비교해 보았을 때 호박씨는 굴과 견주어 절대 뒤지지 않는 놀라운 수치를 보여줍니다. 오히려 가성비와 접근성 그리고 안전성 면에서는 굴을 압도적으로 능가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왜 호박씨가 굴보다 더 뛰어난 선택인지, 그리고 이 작은 씨앗이 여러분의 몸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마법 같은 변화를 일으키는지 의학적인 기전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 하나하나는 매 순간 늙고 산화되지만 아연은 이러한 산화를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남성의 전립선은 신체 기관 중 아연 농도가 가장 높게 유지되어야 하는 곳입니다. 전립선이 건강해야 남성 호르몬의 분비가 원활해지고 배뇨 장애나 전립선 비대증 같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일반적인 성인 남성의 전립선에는 혈액보다 무려 백 배나 높은 농도의 아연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이는 전립선이 제 기능을 하기 위해 얼마나 아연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생물학적 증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만성적인 피로감을 느끼거나 예전 같지 않은 활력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십중 팔구는 체내 아연 결핍이 그 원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대인의 식습관은 가공식품 위주로 이루어져 있어 아연 섭취가 절대적으로 부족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심지어 스트레스를 받거나 술을 마실 때마다 우리 몸에 저장된 아연은 급격하게 소모되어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소변으로 배출된 아연을 다시 채우기 위해 매일 굴을 사러 수산시장에 갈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여기서 호박씨가 가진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는데 그것은 바로 꾸준함이 가능한 접근성입니다. 영양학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중 하나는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매일 꾸준히 체내에 공급되지 않으면 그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굴은 한번 먹을 때 폭발적인 아연을 공급할지 몰라도 매일 섭취하기는 불가능에 가깝지만 호박씨는 책상 위나 차 안에 두고 매일 한 줌씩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일 년에 한 번 로또에 당첨되기를 기다리는 것과 매일매일 확실한 적금을 붓는 것의 차이와도 같습니다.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은 대박보다는 꾸준한 적금을 훨씬 더 선호합니다. 하지만 제가 호박씨를 강력하게 추천하는 진짜 이유는 단순히 아연 때문만이 아닙니다. 호박씨 안에는 아연의 효능을 극대화해주는 두 가지 비밀 병기가 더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아르기닌과 마그네슘이라는 성분인데 이들은 아연과 함께 작용하여 남성 건강에 있어 가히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먼저 아르기닌에 대해 의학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산화질소라는 가스를 생성하는 핵심 원료가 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의 내벽을 이완시켜 혈관을 넓혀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는 혈액순환이 남성 기능에 얼마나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아는 분들에게는 귀가 번쩍 뜨일 이야기일 것입니다. 고속도로가 넓어야 차가 쌩쌩 달릴 수 있듯이 혈관이 확장되어야 필요한 곳으로 혈액이 힘차게 공급될 수 있는 것입니다. 굴에는 아연은 풍부하지만 이 아르기닌의 함량은 호박씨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 있습니다. 즉, 호박씨는 엔진을 켜는 스위치인 아연과 도로를 넓혀주는 아르기닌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완벽한 패키지인 셈입니다. 여기에 더해 마그네슘이라는 성분은 현대 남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천연 진정제 역할을 수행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수치는 즉각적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을 이완시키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어 우리 몸이 스트레스에 대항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많은 분들이 눈 밑이 떨리거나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을 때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하지만 사실 마그네슘은 남성 호르몬을 운반하는 단백질과 결합하여 호르몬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조력자이기도 합니다. 호박씨는 식물성 식품 중에서 마그네슘 함량이 최상위권에 속하는 식품으로 스트레스에 찌든 현대인에게는 구세주와도 같습니다. 결국 호박씨 한 줌을 먹는다는 것은 아연으로 시동을 걸고 아르기닌으로 길을 뚫으며 마그네슘으로 운전자의 컨디션까지 조절하는 셈입니다.
이토록 완벽한 영양학적 삼위일체를 갖춘 식품은 자연계에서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카사노바의 전설을 쫓아 굴을 먹는 것보다 호박씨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과학적이고 전략적인 선택인 이유입니다. 실제로 독일의 보건당국에서는 오래전부터 호박씨를 약용식물로 인정하여 배뇨 장애나 초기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적극적으로 활용해 왔습니다. 이는 민간 요법 수준이 아니라 임상 데이터로 검증된 의학적 사실입니다. 저의 환자들에게도 약물 치료와 병행하여 호박씨 섭취를 권장했을 때 증상 개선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지는 것을 수차례 목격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은 이 놀라운 호박씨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를 볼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겁니다. 무턱대고 아무 호박씨나 사서 드신다고 해서 제가 말씀드린 효과를 모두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시장에서 파는 소금 쳐진 안주용 호박씨나 고온에서 볶아버린 제품은 오히려 혈압을 높이거나 좋은 지방산을 산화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섭취 방법은 생으로 드시거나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아주 살짝만 로스팅한 상태로 드시는 것입니다. 특히 호박씨 껍질을 깐 초록색 알맹이인 펩타이드 형태가 섭취하기도 편하고 소화 흡수율도 높습니다. 하루에 필요한 양은 거창하게 계량할 필요도 없이 딱 여러분의 한 줌 분량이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한 줌의 습관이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났을 때 여러분의 아침을 어떻게 바꾸어 놓을지 상상해 보십시오. 피로감이 줄어들고 알 수 없는 자신감이 차오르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기분 탓이 아니라 여러분의 세포 하나하나가 충분한 영양을 공급받아 정상적인 기능을 회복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머릿속에 눈에 보이는 저울을 하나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한쪽 접시에는 비린내, 나는 차갑고 축축한 생굴 쉰 개를 산더미처럼 쌓아 올리고, 다른 한쪽에는 고소한 냄새가 나는 잘 말린 호박씨 한 컵을 올려놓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아연의 절대적인 총량을 따져보았을 때 이 두 접시가 가진 가치는 놀랍게도 거의 대등합니다. 하지만 비용을 계산해 보면 굴 쉰 개는 수만 원이 훌쩍 넘어가지만 호박씨 한 컵은 기껏해야 몇백 원에서 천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경제적인 관점에서 보나 섭취의 편의성 면에서 보나 이것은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게임입니다. 여러분이 현명한 투자자라면 과연 어느 쪽에 여러분의 건강 자산을 투자하시겠습니까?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에게 호박씨를 권해드리면 다음 진료 때 꼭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선생님 말씀대로 편의점에서 호박씨를 사서 맥주 안주로 매일 먹었는데 오히려 배만 나오고 혈압이 올랐다고 하소연을 하십니다. 이것은 호박씨를 드신 것이 아니라 소금 덩어리와 화학 조미료를 드신 것과 다름없습니다. 시중에서 안주용으로 판매되는 가공된 견과류에는 맛을 내기 위해 엄청난 양의 나트륨과 설탕, 그리고 보존제가 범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제품을 섭취하면 호박씨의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돕기는커녕 과도한 염분으로 인해 혈관이 수축되고 신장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정력을 키우려다 고혈압이라는 불청객을 맞이하는 최악의 상황을 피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선택해야 할 호박씨는 반드시 무염이거나 첨가물이 전혀 없는 순수한 상태의 것이어야 합니다. 껍질이 있는 하얀 호박씨보다는 껍질을 벗겨낸 초록색 알맹이인 펩타이트가 먹기에도 편하고 소화 흡수율도 월등히 높습니다. 인터넷이나 대형마트에서 로스팅되지 않은 생호박씨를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소비입니다. 만약 생으로 드시는 것이 비릿해서 거부감이 드신다면 마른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지 않고 약불에서 살짝만 볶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고소한 풍미가 살아날 뿐만 아니라 껍질 속의 영양성분이 열에 의해 활성화되어 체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 절대 태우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먹는 시간 또한 중요한데 저는 환자분들에게 오후 서너 시쯤 출출할 때 간식 대신 드시라고 처방합니다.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는 마의 시간대입니다. 이때 달콤한 믹스 커피나 과자를 드시는 대신 호박씨 한 줌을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 없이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씹는 행위 자체도 매우 중요한데 호박씨를 오독오독 씹어먹는 저작 운동은 뇌의 혈류량을 증가시켜 오후에 나른함을 깨우는 각성 효과까지 줍니다. 단순히 영양제 알약을 물과 함께 꿀꺽 삼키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생물학적 자극을 우리 뇌와 몸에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이 설계한 가장 완벽한 섭취 방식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호박씨를 드실 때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를 곁들이면 금상첨화입니다.
식물성 철분과 아연은 단독으로 흡수되기보다 비타민씨와 만났을 때 그 흡수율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귤 하나나 딸기 몇 알과 함께 호박씨를 드시는 것은 그야말로 내 몸을 위한 최고의 보약 한 첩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있는데 탄닌 성분이 많은 홍차나 커피와 함께 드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탄닌은 아연과 결합하여 체외로 배출시키는 성질이 있어 기껏 섭취한 영양소를 도로아미타불로 만들 수 있습니다. 호박씨를 드실 때만큼은 커피 잔을 잠시 내려두시고 물과 함께 천천히 그 고소함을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은 왜 굴 대신 호박씨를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내 몸을 망치지 않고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는지 명확하게 이해하셨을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남은 인생의 활력을 결정지을 수 있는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가장 중요한 마지막 퍼즐 조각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내 몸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무용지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남성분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섭취 원칙과 호박씨의 효능을 몸 전체로 퍼뜨리기 위해 병행해야 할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이 마지막 비밀을 알아야만 비로소 남성 호르몬 최적화 프로젝트가 완성됩니다. 호박씨의 효능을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끌어올리기 위한 마지막 열쇠는 바로 수면입니다. 아무리 좋은 아연과 아르기닌을 공급해줘도 우리 몸의 공장이 문을 닫고 쉬지 않으면 호르몬은 절대 생산되지 않습니다. 남성 호르몬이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는 반드시 깊은 잠에 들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밤새 스마트폰을 보며 깨어 있다면 비싼 영양제를 들이붓는 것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와 다름없습니다. 또한 호박씨 섭취와 함께 반드시 병행해야 할 것은 하체 근력 운동, 특히 스쿼트입니다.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당분 저장소이자 남성 호르몬을 자극하는 기폭제 역할을 합니다. 호박씨의 아르기닌이 확장시켜 놓은 혈관으로 하체 운동을 통해 뜨거운 혈액을 펌프질해 보낸다면 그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비싼 굴을 찾아 헤매는 대신 퇴근길에 호박씨 한 봉지를 사서 귀가하십시오. 그리고 텔레비전을 보며 무심코 먹던 과자 대신 이 작은 씨앗을 오독오독 씹으십시오. 진정한 건강과 활력은 일 년에 한 번 먹는 보양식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습관 속에 숨어 있습니다.
천 원도 안 되는 이 작은 씨앗이 여러분의 잃어버린 야성을 되찾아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임을 저는 의학적 소신을 걸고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 관리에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저는 앞으로도 제약회사나 식품업계의 상술에 휘둘리지 않는 진짜 의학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멘토 김서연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